환자의 상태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우리 임플란트는 뼈에 심는 거잖아요. 뼈는 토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토양이 좋지 않으면은 당연히 임플란트가 실패할 확률이 늘어나게 됩니다. 이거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원래 뼈의 상태, 그 다음에 전신질환에 의한 영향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뼈가 우리가 보통 D1, D2, D3, D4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얼마나 촘촘하고 얼마나 딱딱한지 뭐 대략적으로 그렇게 구분을 하는 건데, 너무 뼈가 단단하고 치밀해도 이쪽에 혈액이 제대로 지나가지를 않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잘 붙지를 않아요. 반대로 너무 물렁물렁하다, 퍼석퍼석하다, 정말 스티로폼보다 더 퍼석퍼석한 경우도 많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임플란트가 붙을 수 있는 뼈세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임플란트가 실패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 그리고 전신질환이라는 거는 뼈 상태가 괜찮아도 혈행이 계속 방해를 받거나 아니면은 뼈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방해를 받는 경우에는 임플란트가 유착되는 그 골유착 과정 자체가 잘 일어나지를 않아요.